십팔 번 t 범위가 영보다 크고 육분의 파이보다 작은 실수 t에 대하여 직선 x는 t가 두 곡선 탄젠트 삼 엑스, 탄젠트 이 엑스와 만나는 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했을 때 limit t 영 뿔로 갈 때 오에이 제곱분의 오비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탄젠트 삼 엑스의 주기가 삼분의 파이고요. 탄젠트 이 엑스의 주기가 이분의 파이니까 대략적인 그림을 그리면요. 둘 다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주기가 짧은 아이가 더 위에 있는 거예요. 자, 대략 이렇게 생각했으면 얘가 주기 삼분의 파이짜리고요. 그러니까 얘를 에프엑스라 잡고 여기를 지엑스라 잡으면 네, 여기가 에프엑스가 되겠죠. 마찬가지로 주기가 좀 긴 아이가 밑에 오겠지. 네, 이런 식으로 지엑스가 되니까 지금 x는 t, 여기 a가 되고요. 네, 여기가 b가 됩니다. 지금 오에이 길이와 오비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A 좌표는 t, 탄젠트 삼 티가 되고 b의 좌표는 t, 탄젠트 이 티가 되면서 오에이의 길이의, 자, 오에이, 오에이 길이의 제곱이죠. 네, 원점 사이의 거리이기 때문에 루트 날려버리고 t제곱 플러스 탄젠트 제곱 삼 티가 되면 알고, 자, 마찬가지로 오비의 제곱은요, t제곱 플러스 탄젠트 제곱 이 티가 됩니다. 따라서 자, 극한값 영 뿔로 갈 때, 자, 제곱분의 제곱, 그러면 t제곱 플러스 t제곱 삼 티분의, 자, 대입하면 되잖아. t제곱 플러스 t제곱 이 티가 되면 되니까, 자, 영으로, t가 영으로 갈 때요. 그러면 양변에 t제곱으로, 양변이 아니고 분자 분모를 t제곱으로 나눠버리면 얘가 일 되고요. 자, 이 밑으로 t제곱이 들어가는 거야. 마찬가지로 일이 되고 여기에 t제곱이 들어가겠지. 자, 이 경우에 제곱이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묶어주시고 t분의 탄젠트 이 티가 되니까 이 앞에 있는 요 계수가 답인 거죠. 그래서 이 값은 이의 제곱 사임을 알고요. 자, 마찬가지로 t분의 탄젠트 삼 티가 되면서 삼의 제곱 구가 되면 알 수 있습니다. 자, 정답은 자, 일 있죠. 조심하시고 일 플러스 구분의 일 플러스 사가 되어서 이분의 일입니다.